오늘 새벽에도 했지만 다윗은 귀하, 귀환하면서요, 친족인 유다 지파의 힘을 얻어서요 왕위로 복귀하게 됩니다. 유다 지파에게도 읍소해야 될 정도로 압살롬에게 빼었던 백성들의 마음이 잘 돌아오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사무엘하 이십 장과 십구 장을 통하여서 계속하여서 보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다윗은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정치의 자리를 비웠어요. 그래서 압살롬이 이 년이었나요? 사 년이었나요? 성문 앞에서 모든 정치 재판을 뺏어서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돌아갔다라고 하더라도 백성들이 믿습니까? 믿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다시 성군으로 돌아올 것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무능한지 모르지만 다윗이 맡겼던, 군권을 맡겼던 아마샤라는 장군은요, 어, 그 뭡니까? 왜 무능한지 몰랐지만 무능했던 아마샤를 오늘 새벽에 살펴봤고요. 그에 반해서 결정적인 순간에 다윗에게 도움을 주기는 했는데 등장할 때마다 어김없이 뭐합니까? 시작하자마자 칼침 한 방씩 놓고 시작하는 정말 천년 묵은 이무기 같은 요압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돼요. 새벽에 말씀드렸지만 요압이 등장할 때마다 사람을 칼침 나서 죽이는 게 몇 번이었습니까? 네 번째예요. 오늘 보면은 아마샤까지, 아마샤는 배를 창자로 갈라가지고 길바닥에다가 펼쳐놓는데 아마샤가 거기서 죽지 않고요, 창자가 갈라져 있는 채로 거기서 버둥버둥 피에 굴었다라고 성경에 나오는데 피에 젖어가지고 거기서 죽지 못하고 계속 사람들 앞에 요압에게 대적하면 어떻게 된다 보이게 그런 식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의 일이 풀리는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풀리는 게 맞는지 확신이 안 서는 그런 분열 상황이 이스라엘 안에, 유다 왕국 안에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정말 팔다리가 다 찢어가지고 망하기 직전인데 그 팔을 또 주워다가 얼기설기 꿰매가지고 간신히 버티고 있긴 한 그런 상황이 다윗의 상황이라고 계속하여서 이십 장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거 읽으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면, 이 뒷부분을 알지 못한다라면은 독자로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다윗의 왕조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다윗의 왕조는 설 수 있을 것인가? 압살롬이 반역했는데 이번에는 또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사울의 일족이었던 세바가 반란하는데 과연 다윗의 나라는 든든히 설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의문을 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먼저 세바를 좀 살펴보고 나아가야 되겠어요. 세바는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비그리 족속이라고 얘기하면서 사울의 일족, 죽었던 선왕인 사울의 일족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이 유다 족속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권력이 약화된 상황에 틈타가지고 이 세바가 이십 장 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이새의 아들, 그러니까 다윗이죠. 다윗과 함께 할 업이 없다, 함께 할 일이 없다라고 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란을 성공, 성, 선동합니다. 이 세바는요, 저기 뒤에 있는 아벨성에 들어가서 거기서 결국엔 나중에 한 지혜로운 여인에게 오늘 말씀 속에서 보듯이 목이 베어서 응징을 당하게 되는데, 새벽의 이야기처럼 다윗은 정말 필사적으로 병력을 모아가지고 민병대를 모아가지고 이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려고 합니다. 요압이 그렇게 무례하게 구는데도요, 그 요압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세바의 반란이 컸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분명 보면은 세바는 누구를 떠올리게 하냐면요, 또 다른 사울의 족속이었던 시므이를 떠돌리게 해요. 방금 전에 요단강을 건너기 전까지 자신을 쫓아오면서 악다구니를 쳤던 같은 사울 일족이었던 시므이는 어쨌든 간 다윗이 형식상으로도 용서를 해주게 돼요. 그런데 세바에 대해서는 이상하게 가혹하리만치 응징을 하려고 드는 것을 보게 돼요. 왜 시므이는 용서해주고 같은 사울의 일족인데 세바는 용서를 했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시므이를 용서한 것은요, 다윗도 인지상정이라 용서를 했어요. 제가 계속 얘기 드리지만 유목민족은 같은 시족이라도 풀밭에 저기 넓게 퍼져서 초원에 넓게 퍼져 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친족인 사람이 외부의 공격을 받으면은요, 죽어도 끝까지 쫓아가서 목숨을 바쳐서 원수를 갚아야지, 외적들에게 정말 저 인간들은 더러워서 안 건드린다라는 인식을 주고 그 넓은 평원과 사막에 퍼져서 유목민들로 살아도 뭐 안전하게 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유목민족들에게 고엘제도, 기업무름 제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항상 얘기드리지만 롯이 그돌라올 동맹군에게, 메소포타미아 그돌라오멜 동맹군에게 잡혀가지고 쫓겨갈 때 왜 아브라함이 끝까지 몇백 킬로, 한 사천 킬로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까지 쫓아간 이유가 뭐예요? 고엘 제도를, 기업무름 제도, 고엘 제도를 아브라함이 지키지 않으면 아브라함도 그 동네에서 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은요, 시므이를 용서한 것이 이런 고엘 제도에 대한 인지, 인지상정이에요. 그래도 친족이니까 저 정도는 할 수 있지, 내가 용서해주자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에 반해서 세바는, 세바의 반란은요, 같은 사울의 일족이었지만 도를 넘어섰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약화된 틈을 타서요, 유다 족속과 나머지 족속을 분열시키려는 전형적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적인 행동에서 하나님이 놔두시지 않는다라는 관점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염치를 알아야 돼요. 서로 간에 분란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분란으로 인해서 내가 상대방에게 욕을 먹을 수 있고 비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냐면요, 내가 당하는 욕이 하나님이 주시는 징벌이라는 것에 대해서 겸허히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나중에 다시 복귀하여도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징벌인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징벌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요, 세바처럼 사울 족속이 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개를 빳빳이 쳐들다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족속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은 속여도 인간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못 속인다라고 성경은 계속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이 세바의 반란은 물론 해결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좀 더 살펴봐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 삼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장 삼 절입니다. 이십 장 삼 절 시작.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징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갑으로 지내니라. 아멘. 삼 절에 누가 나옵니까? 다윗의 후궁 열 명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죽는 날까지 생갑으로 지내는 형벌을, 가혹한 처벌을 내립니다. 여러분 돌아보세요. 아니 지가 머저리 같아가지고 후궁이지만 마누라들이에요. 그런데 그 마누라들의 인생을 망쳐놓고 기껏 이제 와서는 급한 때는 뭐예요? 쪼다짓 하는 인간이 다윗 아닌가 우리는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도대체 이런 문맥과도 상관없고 쓰잘데기 없는 기록을 왜 성경 기자는 생뚱맞게 이 삼 절의 중간에 이야기해 놓은 걸까요? 비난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여기다가 왜 이런 기록을 해놨냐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기록과 성경의 배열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허투루 배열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 우리가 생각하기에 생뚱맞게 후궁 열 명이 등장하는데 여기 오늘 이십 장에 보게 되면은 여인이라는 공통점이 이 이십 장 도처에 두 번에 걸쳐 가지고 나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후궁 열 명이라는 여인이 나오고요. 마지막에 보면은 세바의 반란을 처리하는 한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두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한 지혜로운 여인이라면서 거기 등장하는 것을 보죠. 자, 이렇게 똑같이 두 명의 여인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돼요. 제가 계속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성경의 해석의 열쇠는 숫자나 반복이라고 거기에 대해서 포인트를 집으면은 놓치지 않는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고대인의 지혜예요. 지금은 모두 다 이렇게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외울 필요가 없지만 고대인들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외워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숫자라든지 아니면 반복되는 언어라든지 아니면 반복되는 구조 A, B, A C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중심을 넣는 그런 샌드위치 구조라든지 그런 것을 이용하여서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외우는 고대인의 지혜가 여기서 발휘된다라는 것이에요. 후궁 열 명도 여인이고요. 뒤에 나오는 한 지혜로운 여인도 여인이에요. 그 연장선상에 보게 되면요, 이 후궁 열 명은 가두는, 그 후등, 후궁 열 명을 가두는 사건은요, 아무 생각 없이 대충 읽고 지나가면은 다윗이 한 헛짓거리 쪼다짓으로 보이지만요, 한 지혜로운 여인과 연결해서 읽으면요, 성경 기자가 본문에 열쇠를 숨겨놓은 단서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신학에서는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inclusio, 봉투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 구절의 주제를 만들기 위해서 여인이라는 두 벽을 쌓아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봉투를 만들고 이 안에 무슨 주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중요한 주제를, 모티브를 그 안에 담아 놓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여인이라는 모티브를 못 찾으면요, 우리가 이십 장을 백 번, 천 번, 만 번을 읽어도요, 멍하고 있다가 천국에 가지고 그건 이거다라고 예수님이 얘기하실 때 그제서야 아, 그게 그거예요? 하고 있는 그런 멍한 상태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 정신 차리고 들으세요. 새벽에 다윗 왕국의 현 상황이 어떻다라고 아마샤와 요압을 통하여서 이야기해드렸어요. 아마샤라는 무능한 장군과 요압이라는 비열하지만 유능한 장군의 대립이 다윗 왕국의 현 상황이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 없는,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다윗 왕국의 총체적인 문제는요, 무능과 비열이 혼재해 있는 필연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성경의 기자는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대로 요압이 돌아와 가지고 반란군을 진압하면요, 어쩌다 세바보다, 어쩌면은 세바보다 더 큰 위협이 되어 될 수도 있어 보이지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압살롬을 죽였다라고 다윗이 이 층에 올라가가지고 울면서 압살롬아 압살롬아 했더니 쫓아와가지고 이 층에 쫄라와서 뭐 쫓아와서 뭐 합니까? 쌍욕을 받고 나가잖아요. 나가가지고 삼 일 만에 돌아와가지고 아마샤가 무능하긴 하지만 친족이에요. 다윗이랑 요압이랑 아마샤랑 셋이 다 친족 관계인데 그거 배때지를 칼로 긁어가지고 자비도 안 베풀고 피해서 굴게 그렇게 하는 인간이 요압이라는 것이에요. 한 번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네 번을 했고 창자를 내어서 길바닥에 대굴대굴 굴러서 친족을 죽게 만드는 사람인데 이 극악무도한 요압이 이번에 이 무능력하고 쇠약한 다윗을 그냥 놔두겠냐라는 것이에요. 다윗의 나라를 그냥 싹 뒤집을 그럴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나가가지고 불의 족속과 누굽니까? 다윗의 친위대들을 끌고 나가가지고 사라졌던 거라는 것이에요. 이 다윗의 왕국의 총체적인 상황은요, 상황을 바로 나타내는 그림이 바로 십 절, 십 절이 아니라 오늘 몇 절입니까? 삼 절에 나오는 열 명의 후궁의 상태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이 후궁들과 똑같은 상태라는 것이에요. 평화로울 때는 호의호식하고 할렘에 누워서 누가 먼저 다윗 왕을 모실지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향품으로 단장하던 존귀한 귀비들이요, 하루아침 한순간에 버림받아서 별궁에 거미줄 치고 사는 것이 마치 다윗 왕국의 현 상황이라는 것을 성경 기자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꽃은 시들고 풀은 말아요. 말라요. 젊음을 맹신하지 마세요. 권력과 부를 맹신하지 마세요. 지금 그것에 취해서 살 때가 아니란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물론 교회에 나오시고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여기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나는 천국을 소유한 천국의 존귀한 귀비, 정결한 신부라고 아무리 자평을 할지라도요, 여러분이 지상 향락에 취해서 산다라면요, 머지않아 여러분은 저 귀비와 같이 사단의 손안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경각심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요, 성령의 능력을 간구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서 성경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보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매일 간구하지 않고는 잠을 도대체 잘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체계, 지위, 협약, 보험, 약관 등등 우리를 지켜줄 만한 것 같았던 그런 것들이요, 우리를 배신하는 사례는 세상 속에서 얼마든지 우리는 경험을 했어요. 여러분, 기도 안 하고 잠이 오세요? 그런 잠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원한 멸망의 잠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깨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면요, 반란군의 우두머리였던 세바가 아벨로 도망가서 아벨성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성은 상당히 견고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요압이요, 그 민병대와 백성들을 징발해서요, 성 옆에다가 또 산성을 쌓아요. 거기서 이제 화살을 땡기든지 아니면은 그걸 무너뜨려 가지고 성을 타고 넘어가려고 또 노동력을 역사를 다 해가지고 산을 준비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성 안에서 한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해서 성에서 요압과 협상을 딜을 넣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남녀평등의 시대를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온 것에 대해서 어색해하지 않지만요. 여러분, 고대인에게 여성은 지혜로울 수가 없었어요. 고대인들에게 여성은 소유물이었어요. 가축보다 별로 그렇게 낫지 않은 것을 감안한다면요, 여성이 지혜롭다라고 성경에 이야기하는 것은요, 마치 개가 뭐예요? 똥을 끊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구약시대에는요, 증인의 여성이 끼면은요, 그 증언은 어떻게 됩니까? 무효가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무덤 속에서 부활하셨을 때 무덤에 찾아간 증인이 세 명이 있는데 그 중에 대다수가 누구였어요? 여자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건 유대인이 절대 믿을 수가 없어요. 왜? 여자들이 증언했는데. 신약시대 때도 그런데 아무렴 이 구약시대는 더 어떻겠냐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전통에서는요, 여자가 이렇게 앞에로 나오는 시기는요, 남자들이 정말 아주 쪼다가 돼가지고요, 나라가 망조가 들었는데도요, 다들 숨어가지고 바보짓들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자를 들어서 남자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세우실 때만 지혜로운 여인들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사사기에 보면 누가 나와요? 여사사 드보라. 남자들은 다 숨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드보라를 들어가지고 드보라를 여사사로 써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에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온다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이라고 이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은 한 속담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이야기해요. 아벨에 가서 물을 것이라고 했는데 요압 장군님, 당신은 이 아벨, 이 아벨성을 허물어 버릴 것입니까? 라는 속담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구전 속에 보면요, 이 아벨성이라는 곳은요, 이 성 자체가요, 현인들과 유명한 현인들과 유명한 랍비들이 많은 동네라고 그렇게 구전 속에 전해진대요. 이스라엘 역사 구전 속에 정해진대요. 그래서 인생의 큰 물음들, 큰 문제들이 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아벨성에 가가지고 거기 길바닥에 널려있는 남자 현자들, 남자 랍비들에게 어때요? 자신의 문제를 내어놓고 문제를 해결받는 동네가 이 아벨 동네라는 것이었어요. 남자 랍비들과 남자 현자들은 지금 도대체 다 어디 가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지나가는 개가 웃을 여인이 지혜로운 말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으면 이 스토리는 진짜 억지도 억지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가 없는 스토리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성경의 기자 하나님 성령님께서는 이 스토리에 굳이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스토리를 플롯을 집어 넣으신 걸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잘난 다윗의 나라는요, 비록 지금 별궁에 갇힌 열 명의 후궁 같은 신세로 전락했지만 세바의 반란, 아마사의 무능, 요압의 비열 때문에 정말 풍전등화처럼 등불이 꺼질 것 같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다윗과 함께 약속하셨던 신실한 하나님의 헤세드가 접지 않으시고 다윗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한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에피소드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풀리지 않는 문제들 권력을 의지해서 풀릴까요? 안 풀려요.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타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때까지 우리는 그러므로 누구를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 정황, 정황들 보시면 뻔히 답이 없어 보여요. 돈도 가진 게 없고 우리 부모가 뭐 물려준 것도 없고 사방이 정말 외통수에 쌓인 것 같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절대 그 자녀를 버리시는 법이 없다라고 다윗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대가리 좀, 좀 외로 꾸고, 예, 사람들 앞에서 풀 푹 죽어가지고 다니고 그러지 마세요. 다 정말 하나님이 때가 차면요, 하나님이 좋으신 것으로 자녀를 위해서 준비하시는데 대가리 외로 꾸고 등신 같은 소리나 찍찍하고 다니면요, 시간은 더 지연될 뿐이에요. 도와줄 사람도 안 도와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이렇게 얘기할까요? 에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지난주 저기 옆에 교하 로또 판매소에서 일 등이, 로또가 일 등이 두 번이나 나왔다는데 그 중에 한 장은 우리 중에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야지 좀 세상 사람들 앞에 본때가 나지 않겠어요? 그 로또, 그 많은 두 장 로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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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소에서 나왔대요. 두 장이 나왔대요, 지난주에. 우리 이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거 왜 우리한테 한 장 안 오느라고. 이렇게 가까운 교회, 우리, 우리 교회가 제일 가까운데. 여러분, 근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잘하지도 않은 아이한테 큰 유산을 물려주면은 애가 어떻게 된다라고 해요? 일찍 망해요. 아니, 사탕 하나도 아까워가지고 부모, 부모한테 이거 사탕 좀 줘봐, 한 입만 먹을게 라고 하는데 그거 달달, 달달 떠면서 못 주는 아이한테 뭐를 믿고 그 큰 유산을 하나님이 물려줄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아직 미숙한 아이인데 아직도 더 교육을 받아야 하는 아이라는 상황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여인이라는 이 보잘것없는 존재를 통하여서 존귀한 귀비일지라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은 서지 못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의 상황이 아벨성에 있는 쟁쟁한 현자들과 랍비보다 못한 한 천한 여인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임하면은 우리는 한 지혜로운 여인으로 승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인이라는 보잘것없는 존재를 통하여서 꺼져가는 다윗의 왕권의 등불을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새기시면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믿고 돌아가시는 우리 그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새해 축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